선택 항목을 누르면 부분 복사가 가능해졌습니다. 야, 이런 게 혁신인가요? 안녕하세요. IT의 진심인 남자 티노입니다. 오늘은 iOS 26 정식 업데이트 기념 핵심 꿀팁 8가지로 요약해서 말씀드릴까 합니다. 이번에 기본 UI들이 iOS 11 이후로 대대적으로 바뀌었고 여러분들이 궁금할 만한 점들 위주로 요약해드리기 전에 고정 댓글에 9월 아이폰 17 구독자 이벤트도 많은 참여 부탁드립니다. 첫 번째는 리퀴드 글라스 UI죠. iOS 11부터 이어져 온 디자인이 투명한 형태로 변경이 되었고 베타에서 가독성이 안 좋다라는 얘기가 많았다 보니 블러도 생겼고 가독성도 점차 나아져서 여전히 호불호가 좀 있긴 하지만 베타 때보다는 확실히 좀 더 보기가 좋아졌습니다. 일단 기본 홈 화면에 들어가서 보면 기본 앱들도 약간씩 변경이 되었죠. 전반적으로 2D 느낌에서 좀 더 색이 진해지고 3D 느낌으로 변경이 되었습니다. 대표적으로 시계 아이콘이 좀 더 커졌죠. 카메라도 위젯이 커졌고 설정이 2D 느낌에서 3D 같은 느낌으로 변경이 되었습니다. 그 외에도 기타 기본 앱들 일부가 변경이 되었다. 제어센터에 들어가도 리퀴드 형태로 바뀌었고 뒷배경이 블러와 좀 더 어둡게 처리가 된 모습을 보여줍니다. 추가로 사용자화에 들어가면 이제 투명 항목이 추가가 되었는데 투명을 누르면 기본 앱뿐만 아니라 이제 모든 서드 파티 앱을 투명하게 쓸 수가 있습니다. 설정에 들어가서 보면 앱 아이콘 또한 단일 컬러에서 자세히 보면 투톤 그라데이션으로 살짝 들어가 있고 검색하던 곳이 기존에는 최상단에 들어가 있다가 이제 최하단으로 옮겨 들어갔습니다. 이 부분은 마음에 드는 게 기존의 검색은 스크롤 하다가 검색이 필요하다 할 때는 최상단으로 다시 스크롤을 해야 하지만 iOS 26에서는 중간 부분에서 이렇게 스크롤 하다가 바로 검색이 가능하다는 장점이 있어요. 그리고 애플 뮤직에도 들어가 보면 UI가 또 리퀴드 글라스 UI로 들어갔죠. 아래 툴들이 바뀌었는데 돋보기는 뚝 떨어졌고 재생 부분이랑 검색 부분들이 리퀴드 형태로 바뀌었습니다. 그리고 터치를 하면 물방울이 생기면서 사라지는 돋보기 같은 느낌을 보여줍니다. 이거는 꽤 디테일이 좋아요. 두 번째로는 잠금 화면입니다. 일단 잠금 화면부터 투명한 비눗방울 같은 느낌을 보여주고 알림창들이 투명한 느낌으로 바뀌었죠. 그리고 잠금 화면 아랫부분도 양끝에 위젯 버튼 또한 투명하게 비눗방울 같은 느낌을 보여줍니다. 숫자 패드 또한 투명해졌고 시계 폰트도 글라스 폰트가 추가가 되어서 잠금 화면 설정에 들어가 보면 앞서 말한 비눗방울 형태로 꾸밀 수 있습니다. 그리고 이제 시계 크기 또한 자유자재로 조절이 가능해서 화면 면적의 거의 절반가량까지 시계로 채울 수 있어요. 심도 효과도 적용이 되어 있어서 배경화면 상태에 따라서 시계가 뒤에 살짝 가려지게 하는 효과도 적용시킬 수 있습니다. 그리고 시계 밑에 위젯 위치 또한 이제 변경이 가능해졌는데 기존에는 시계 밑에만 붙일 수 있었지만 이제는 아예 맨 아래로 이동이 가능합니다. 잠금 화면은 꽤 재밌네요.
세 번째는 배터리 완충 표시입니다. 드디어 아이폰에서도 배터리가 언제 완충이 되는지 표시를 해줍니다. 설정에 들어가서 배터리 항목에서 들어가서 볼 수 있고, 특이하게 갤럭시는 그냥 100% 완충 예상 시간만 보여주지만 아이폰은 80%까지 어느 정도 걸리고 100% 완충 시 어느 정도 걸리는 두 가지 부분을 보여줍니다. 그리고 충전 중에 잠금 화면에서도 잠깐 이렇게 화면을 켜면 80%까지 어느 정도 걸리는지 보여주죠. 네 번째는 적응형 전력 모드입니다. 배터리에 들어가서 전력 모드에 들어가면 적응형 전력 모드라고 기존에 우리가 알던 저전력 모드랑 살짝 다른 모드인데, 평상시 내가 쓰는 전력보다 많이 쓰고 있을 때 디스플레이 밝기를 살짝 낮추거나 AP에 throttling을 걸어서 전력을 낮추는, 그리고 20% 정도 남았을 때 자동으로 저전력 모드를 키는 기능입니다. 그래서 내가 배터리를 조금이라도 더 오래 쓰고 싶지만 저전력 모드는 키기 싫을 때 일반 모드와 저전력 모드 사이에 있는 기능이라 보시면 될 것 같아요. 다섯 번째는 아이메시지입니다. 아이메시지가 다소 신기한 기능들이 많이 들어갔는데, 기존에 흰색과 블랙만 있던 배경에서 이제 대화에 참여한 모든 사람들이 내가 원하는 배경화면으로 추가할 수 있습니다. 저도 설정을 해봤는데 오로라 같은 거 꽤 이쁘죠? 그리고 내가 보내는 메시지는 그대로 파란색이지만 상대방이 보낸 메시지들은 리퀴드 글라스로 처리되어 있습니다. 추가로 아이메시지에서 이제 설문조사 기능도 추가가 되었는데, 그룹 채팅에서 하단에 플러스 모양을 누르고 투표 항목이 있죠. 투표를 이렇게 생성할 수 있어요. 그리고 이제 상대방이 아이메시지를 치고 있을 때 채팅을 치고 있는 모션도 뜹니다. 하이라이트는 드디어 아이메시지에서 선택 항목이 새로 생겼는데, 기존에는 메시지를 복사하려면 전체 복사만 지원을 했지만 선택 항목을 누르면 부분 복사가 가능해졌습니다. 야, 이런 게 혁신인가요? 여섯 번째는 통화 기능입니다. 이제 통화 항목에 들어가서 우측 상단에 설정에 들어가 보시면 클래식과 통합이 있는데, 통합 기준으로 볼 때 드디어 이제 통화 기록에 터치를 하면 전화가 실수로 안 걸립니다. 야, 그래서 통화 기록을 터치하면 이제 프로필 항목 같은 게 뜨죠. 그리고 필터링 기능이 있는데 알 수 없는 발신자로부터 오는 방해 요소 줄이기, 예를 들어 스팸 같은 거 분류할 수 있게 되어 있고, 알 수 없는 발신자 메시지, 예를 들어 전화번호 목록에 없는 사람만 따로 모아서 이게 누구인지 분류할 수 있어요. 그리고 전화번호에 없는 사람이 전화 및 문자를 보낼 때 무음으로 걸려올 수 있게 설정할 수 있습니다. 추가로 통화 대기라는 항목도 새로 생겼는데, 고객센터나 상담원에 전화를 할 때 보통 사람이 많으면 5분 정도 대기를 해야 하지만 그때 잠시 통화를 홀딩시키고 다른 작업을 하다가 상담원과 전화가 연결될 때 다시 알림을 줍니다. 일곱 번째는 카플레이 또한 UI가 리퀴드 글라스로 변경될 예정입니다. iOS 26으로 올린 아이폰 기준으로 카플레이 연결 시 iOS 26과 비슷한 아이콘들을 보여줘요. 지도를 보다가 메시지 창을 띄울 수 있고 전화창도 가림없이 하단에 바로 보여주죠. 그리고 애플 뮤직이라든지 기타 알림창도 리퀴드 글라스로 보여줍니다. 여덟 번째는 업데이트 기기인데, 참고로 한국 기준으로 9월 16일 정식 업데이트가 공개될 예정이고, 최소 기종 기준으로 아이폰은 11 시리즈 이후부터 적용이 가능하며 SE 시리즈는 2세대 이후 모델들은 16일부터 업데이트가 모두 가능하다. 아이폰 17은 참고로 iOS 13부터 시작해서 소프트웨어를 장장 7년째 최신 업데이트로 제공하고 있습니다. One More Thing으로 이제 캡처할 때 안드로이드에서 선보였던 Circle to Search 혹은 AI Select처럼 이렇게 캡처하고 아래 하이라이트하여 검색이 있죠. 부분 색칠해서 이렇게 검색을 하거나 챗GPT한테 묻기 또는 이미지 검색 등을 스크린샷을 통해 가능해졌습니다. 이렇게 아이폰 26 최신 꿀팁 8가지로 압축해서 말씀드렸는데, 이번 업데이트는 참고로 리퀴드 글라스가 대부분이기 때문에 눈에 보이는 설정창들이나 기본 앱들이 리퀴드 글라스 형태로 바뀌었다. 이게 가장 핵심 아닐까 싶어요. 마지막으로 고정 댓글에 아이폰 17 증정 구독자 이벤트도 많은 참여 부탁드리고, 최신 정보는 티노 채널에서 좋아요 한 번씩만 부탁드릴게요. 끝!